놀러 오세요, 이쪽으로 다. 애, 애들 데리고.
아, 와도 돼.
자기야.
어?
어? 어떻게?
야, 지금 여기 찍고 있잖아. 봐봐. 유튜브 찍고 있잖아.
너도 인사해.
야, 인사해. 젬디 구독, 좋아요 해줘. 찍잖아, 지금.
와, 와, 어! 낚싯대 부러졌어. 자, 안녕하세요. 아, 잼디입니다. 자, 잼디가 자, 올 시즌 뭐 저번 이 주 전인가 삼 주 전에 물낚시를 했지만 이 좌대낚시 오늘은 일 박 이 일을 용인 통삼 낚시터를 예약을 해가지고 한 삼 주 전에 예약을 해가지고 오늘 진짜 한번 셀리랑 한번 넉넉하게 한번 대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셀리가 요즘 낚시 게임 그 게임 낚시에 좀 푹 빠져가지고 아주 일취월장하고 있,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실전은 어떤지 한번 저희 또 동생들하고 또 한번 어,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진짜 왼쪽 보이는 데가 관리실이고 크기는 되게 뭐 아담합니다.
고고인데.
좌대, 여기는 좌대가 거의 백 퍼센트인 것 같아요. 좌대가. 자, 이렇게 해서 사 번 좌대를, 자, 사 번 좌대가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야, 이 안에 이렇게 해먹는 공간은 이렇게 넓은 데는 또 처음 본 것 같아요. 정사각형으로. 어, 여기 왼쪽에도 한 네 명 정도 낚시는 할 수 있을 것 같고, 오른쪽도 이렇게, 이렇게 좀 통삼 낚시터의 전경을 보고 계십니다. 음, 실내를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끊어지, 끊어지잖아. 야, 실내. 실내는 저렇게 이제 냉장고하고, 아, 뭐, 에어컨 있고, 뭐, 전형적입니다. 그냥 일반 좌대. 장난 아니다, 저기야. 와, 빛깔 봐봐. 아, 이게 낚시터에서 먹는 게 맞아? 자, 여러분. 이야.
낚시터에서 다 이러고 먹지 뭐.
와, 골 때린다.
이러고 안 먹는 분들이 있나?
자기야.
안 먹어.
아니, 이런 판때기를 먹는 사람 어딨어. 이런, 이런 가스, 가스통.
이렇게 안 먹어요.
우린 굶어.
뭐?
음.
전투 낚시야?
어, 완전 좋은데.
잠깐만.
아, 이거 진짜 버섯 부탄가스통 아이 갖고 와서, 야, 이게 뭐냐, 응?
필요해? 이거 써? <laughs> 필요하면 쓰라고.
이?
아, 김치도 이렇게 하니까 더 좋다.
네, 네.
더 맛있어.
아, 상렬이가 또 한번 나와주니까 또 화면빨이 사는데, 자기야, 이 정도야. 용구랑 친하게 지내라고.
그래야 되겠어. 꼭 표현해야 돼, 무조건.
근데 그 비행기 값도 비싸고 그러는데 그 장기간 내로 괜찮으겠어요? 그러니까 어 괜찮아. 그러면 아, 네, 잘 다녀오세요. 그러고 말아.
그 미국을 그때 언제야? 그때 추석.
아, 매일 보는데 제가 솔직히 그 잼디를 그 채널을 끊으려다가
<laughs> 앉아.
지금 잼디를 매일 보는 거야.
아, 진짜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용구, 용구야.
그, 그러면서 올라오는 밥을 먹으러 빨리 오라든가 술 먹으러 빨리 오라든가 한 시나 돼가지고 전화한 건 도대체 뭐야?
와.
놀리는 거지.
이게
아, 이것도 뭐 딱이다, 그냥.
와.
아내는 술도 세 번씩 시키면 마시는데 문을, 문을 안 열었더라고.
문 안 열었죠? 그렇죠.
두 마리스래, 두 마리스.
이제 조카 좀 있어요?
아니요, 지금 한 마리도 못 들어갔어요.
내 실력이 원래 좀 그래요.
네, 맞아요.
제가 보기에는 낚시어로라는 재미보다는
아, 낚는 분이 아니에요?
거의 구라라시고 우리 아내라시고
잔 뭐?
잔? 잔 여기 있어요. 아, 소맥?
아니, 그냥 뭐, 소맥 한 잔?
아무 아무나 줘.
소맥으로 먼저 한 잔.
예, 좋습니다. 야, 티비에서만 보다가 여기 실물로 보니까
누구야?
아, 저요?
아름, 아름다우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가 그렇게 맨날 그렇게 멘트 하나 했어요. <laughs>
아, 두 분이 거의, 거의, 거의 막, 같은.
아니, 같은 과라고요?
어, 귀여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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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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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뭐가, 아니, 저, 저.
안 돼.
정윤아, 멘트도 좀 하고 그래야 돼.
아, 그래요?
어.
상렬아, 뭐, 어떻게 좀.
여기도 있어요.
아니, 그,
아유, 잼디 덕분에 오랜만에 힐링도 하고 아주 좋네요. 그거 좀, 좀 챙겨오세요.
아니, 진짜.
그리고 먹을 거를. 이 날로 먹지 너무 나가지 말고.
<laughs> 자.
그리고 저거는 더 큰 소세지도 있어. 이거 드릴까요?
응,
손으로?
이야, 뭐, 터프해, 역시. 아니, 이게 압권이야. 이거 썸네일이야, 이거 썸네일.
좀, 좀 예쁘게 가까이서. 조금 더. 그렇지. 음식은 뭐다? 아, 그건 아니고. 그건 좀 안 예쁘잖아.
이제 낚시하시죠. 형님 낚시하세요.
그 뭐야?
네?
다진 고기.
어, 네. 네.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제 야간 케미를 좀 달아보려고 준비 중입니다.
낚시하시죠.
야, 아, 낚시할 수 있습니다. 육백십 번이요? 손 한번 흔들어줘요. 야, 셀리, 셀리. 아, 건방져. <laughs> 그냥 보지도 않고. <laughs>
아니, 치우는 거야.